Suppose 뜻이 또 많네요. 그죠? 오늘 자, 가정하다, 추측하다, 뭐 생각하다 다 중요한 뜻으로 쓰여요. 자, suppose 하니까는 소포를 우주, suppose 소포를 우주로 보내면은 어떻게 될까? 가정해 보는 거예요. 그게 저 금성으로 보내질까? 뭐 이렇게 추측하게 되죠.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포를 우주에 보내면 하면서 가정하다, suppose. 일단 가정하고 그걸 추측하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suppose. 소포를 우주로 보내면 하면서 가정하다. 그걸 또 추측하다, 생각하다예요. 자, roof, 지붕입니다. roof 하니까는 요 로프, 밧줄. 밧줄을 타고 올라가는 이 지붕, 요 수선하려면 밧줄 타고 올라가야 되겠죠, 지붕에는. 그래서 roof, rope, 로프를 타고 올라가는 지붕이에요. 자, 여러분들 선루프라고 알아요? 자동차에서 선루프 있죠? 자동차 위에 햇빛 들어오게끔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거. 자, 자동차 지붕을 뜻하는 거예요. 선루프라고 하는 거. 그래서 roof가 뭐예요? 지붕이에요. 자, 그래서 roof, 로프 타고 올라가는 지붕이에요. 자, delight, 기쁨, 즐거움. 자, delight인데 이 나이트클럽. 자, 뛸, 뛸, 뛸 light. 자, 막 뛰면서 춤추고 있어요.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죠? 기쁘고 즐겁죠? 그래서 뛸 night, 나이트클럽에서 막 뛰면서 춤춘다. 기쁨, 즐거움, 뛸 light. 자, 같이 해보죠. Delight, 뛸 night. Delight, 뛸 night. 알겠죠? Delight. 뭐예요? 기쁨, 즐거움이에요. 얼마나 즐겁겠어요. 그죠? 자, 다음에 shell. 조개, 달걀 등의 껍질입니다. 자, 조개 껍질을 귀에 이렇게 대본 적 있나요? 그러면은 바닷소리가 나요. Shell 소리가 납니다. 진짜로. 그래서 shell 소리가 나는 뭐예요? 조개입니다. 아, 조개 껍질. Sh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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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ll 소리가 나는 조개 등의 껍질이에요. Shell. 자, shell 껍질. 자, arrive. 도착하다. 차가 저기 있었어요. 그래서 손짓으로 일리 오라이 하니까는 붕 하고 벌써 도착했네요. 오라이 부, 오라이 부 알겠죠? 오라이 부 하고 일로 도착했어요. 도착하다 arrive. 이리 오라이 부. 자, 도착하다. 자, toe 발가락. 자, toe인데 한자를 이용합니다. 자, 흙토자, 소우자를 생각해 보세요. 흙 위에 소가 발가락 자국을 남기고서 가죠. 그래서 흙 위에 소의 발가락 자국. 그래서 toe 발가락 바로 생각해야 돼요. Toe 발가락, toe 발가락이에요.
자, pillow, 베개. 피로를 풀기 위해서 뭘 베고서 누워요? 베개를 갖다. 그래서 피로 풀려고 요 베개 누워야지. 그래서 pillow, 베개, pillow, 피로, 피로 풀려고 베개에 누웠어요. 베개. 자, joy, 기쁨입니다. 얘는 사탕 한 개를 줬는데 얘는 두 개를 줬어요. 줘, 이, 줘, 하나, 일, 이. 두 개를 줬어요. 줘, 이. 그래서 얘는 어때요? 기쁘죠. 야, 난 두 개 받았어. 줘, 이. 두 개를 줬더니 기쁨. joy, 얘한테만 joy, 기쁨이에요. 자, 기뻐하는 요 표정을 연상하셔야 돼요. 자, joy, 기쁨. 자, lend, 빌려주다. 자, lend 하니까는 요 land, 땅. 땅을 갖다가 뭐 한다? 빌려주는 거예요. 자, 나 농사를 갖다가 땅 빌려줄 테니까 여기다 농사 져 하면서 lend를 빌려주다. 땅을 빌려주다. lend, 빌려주다. lend, 빌려주다. 자, patient, 환자, 인내심이 강한, 살이 푹 patient, 푹 패이셨어요. 근데도 참아내는 인내심이 강한 환자겠죠. 살이 패였으니까 일단 환자죠. 근데 그걸 참아내요. 인내심이 강한. 자, 다시 한번 patient, 살점이 푹 patient. 아, 환자구나. 일단은 환자고 그 패였는데도 그걸 참아내네. 인내심이 강한 두 가지 뜻. 자, 우리가 pain, 예전에 pain 배웠는데 뭐예요? 살점이 푹 pain. 그 패였으니까는 아프겠죠? 이건 아픔, 고통이고 patient, 패이셨는데도 불구하고 참아내는 환자 이렇게 보세요. patient, 패이셨는데도 patient. 그래서 인내심이 강한 환자예요. 자, 복습입니다. Suppose, 소포를 우주로 보내면 금성으로 갈까 하는 가정을 세웠죠. 그래서 가정하다. 그래서 그걸 추측해 보는 거예요. 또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가정하다, 추측하다, 생각하다. 자, roof. 로프를 타고 가는, 요 밧줄을 타고 가는 지붕, 또 sunroof 할 때 태양을 들어오게 하는 지붕 역할을 한다 그랬죠. 그래서 roof는 지붕. 자, delight, delight. 나이트클럽에서 막 뛸. 어때요? 기쁨, 즐거움이죠. 자, shell, shell 소리가 난다 그랬어. 뭐가? 조개 껍질에서, 그죠? 조개 등의 껍질. 자, arrive. 자, arrive 하니까 부, arrive 하니까 부 하면서 벌써 도착한 거예요. 도착하다. 자, toe, 흙토자, 소우자에서 흙 위에 소 발가락 자국, 그죠? 그래서 발가락이었어요. Toe. 자, pillow, 피로를 풀어주는 베개죠. 그 다음에 joy, 얘는 하나 줬는데 joy 두 개를 줬더니 어때요? 기쁘죠? 기쁨. 자, lend, 땅, lend를 빌려줬죠. 그죠? 농사지라고. 그래서 빌려주다. 자, patient, 살점이 patient, 패이셨는데도 참아내는 이 사람은 누구예요? 환자죠. 그래서 인내심이 강한 환자였어요. 자, 테스트. Suppose.
가정하다, 추측하다, 생각하다. Roof, 지붕, delight, 기쁨, 즐거움, shell, 조개 등의 껍질, arrive, 도착하다. 자, toe, 발가락, pillow, 베개, joy, 기쁨, lend, 빌려주다, patient, 환자, 인내심이 강한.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